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액계로 경매를 해볼게요. 음, 천 원으로 시작할게요. <gasps> 가격이 엄청 빨리 올라가네요. 헐, 백만 원? 아, 그냥 안 팔아요. 너무 잘 만들어서 아까워서 안 팔아요. 응, 아니고요. 님이나 잘하세요. 아니, 님들이 뭔데 내 인성 지적이세요. 저는 너무 잘나서. 아, 제 인성이 그렇게 안 좋았나요? 다들 죄송해요. 다들 너무 착하세요. 전부 반모 될까요? 나는 십삼 녀야. 다들 잘 부탁해. 너는 나보다 학원이 더 중요해? 하, 반박이야. 왜 이리 늦어? 반박. 구독자 십만? 아, 죄송해요. 다시 반모 될까요? 고마워. 나는 십삼 녀야. 너 십이 녀 맞지? 잘 부탁해. 구독자 세 명? 안 받아요. 반박, 저격, 신고? 그게 뭐예요? 바보? 그게 뭐예요? 천재는 또 뭐예요? 먹는 건가요? 설마 그걸 모르겠어요? 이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천재님보다 더 똑똑한 것 같은데요? 정 안 믿으신다면 대결해요. 아, 제가 그러시구나. 그러면 안 할게요. 그게 문제인가요? 육십이잖아요. 일 대 영이죠? 그럼 제 차례예요. 백오십 곱하기 이는? 네, 아니고요. 닉네임 바보로 바꾸시죠. 어어, 세린아, 안녕. 미진이, 안녕.
우, 응, 그, 그래. 여우님, 안녕하세요. 뭐지? 이 상황은? 여우님, 그거 집배시예요. 너 뭐 하는 거야? 아, 그래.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저 왔어요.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세빈아, 근데 나 여우님이랑 실친도 아닌데 증거가 어디 있어? 증거가 있다면 유튜브에서 사귄 거겠지. 근데 나는 유튜브로 연애 안 해. 그리고 여우님이 저번에 포키 오빠랑 사귀는 거 봤어. 포키 오빠 불러올게. 오빠 여친 여우님이 세빈이 보고 사귀자고 했어. 이제 알겠냐? 여우님은 니값 하시네요. 어, 오빠 잘 가. 응, 아니야. 지금부터 여러분의 수명을 보겠습니다. 나무님님은 앞으로 구십 년을 사실 겁니다. 아, 사실 저는 저승사자입니다. 그렇죠. 헉, 사과님은 수명이 열세 살까지라는데요? 자세히 보니 오늘이 마지막이군요. 사과님, 오늘 하루 좋게 보내세요. 조금 이따가 데리러 가겠습니다. 흠, 제가 수명을 좀 늘려드릴 수 있기는 한데요. 네, 늘려드릴게요. 그런데요, 조건이 있어요. 한 시간 내로 봉사활동 네 가지를 하셔야 돼요. 아셨죠? 세연님 안녕하세요. 하트님도 안녕하세요. 제가요, 미래를 봐드릴까요? 네, 저는 미래를 봐요. <laughs> 하트님부터 봐드릴게요. 오, 하트님 유튜브 하실 건가 보네요. 꼭 시작하세요. 첫 영상이 히트 치실 거예요. 이번에는 세연님을 봐드릴게요. 세연님, 잠시 뒤에 어떤 여자애한테 고백을 받으실 건데요. 개꼬리가 다섯 개예요. 절대 받지 마세요. 그럼 저는 내일 다시 켤게요.
오늘 실시간에 다시 켰어요. 세연님, 하트님 안녕하세요. 다들 어떻게 되셨나요? 이야기해주세요. 그렇군요. 잘하셨어요. 하트님은 어떻게 되셨어요? 축하드려요. 앞으로도 활동 잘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장님. 저 기부 좀 해주세요. 네. 망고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런데요, 저는 돌려줄 수가 없네요. 저는 이제 부자가 됐으니깐요. 전재산 좀 통장에 옮기고 다시 킬게요. 통장에 넣고 왔어요. 다들 안녕하세요. 아, 고디님, 후원해드릴게요. <laughs> 뭘요? 백만 원 보냈어요. 네, 열어드릴게요. 한 오 층짜리 백화점이랑 다이아몬드 다섯 개 정도면 되겠죠? 많은 건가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맞아요. 엄청 비싸고 많죠? 그쵸. 초록 엄청 이쁘죠? 맞아요. 초록 진짜 별로예요. 맞아요. 러비 오빠들 잘생겼어요. 맞아요. 별로예요. 춤도 못 추고. 그쵸. 저 손 안 이쁘죠? 맞아요, 손님. 악플 달지 마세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갑자기 그랬죠? 그러게요. 저 왜 그럴까요? 네, 동의 안 할게요. 네, 네, 계속 동의할게요. 저, 저도 심부름 가야 돼서 꺾어요.